자, 안녕하세요. 만나서 반갑습니다. 정안타입니다. 야, 오랜만에 방송합니다. 요즘 장이 너무너무 안 좋아요. 이렇게 장이 안 좋아갖고서 이거 뭐 어디 반찬값 벌겠습니까? 이거 정안타 아주 오늘도 시륵소년 보면은 거의 한 80만원 잃었어요, 오늘. 아, 이게 뭐 반찬값 벌라고 그냥 주식 시작했다가, 야, 이거 뭐 장이 안 좋으니까 어떻게 할 수가 없습니다. 장이 안 좋으니까. 만만치가 않아요. 장이 안 좋으니까. 그러니까 뭐 서너 개 단타 치는 거는 상관이 없는데, 이런 장에서 장타, 중타로 가는 사람들은 이거 피해가 막심합니다. 정안타도 2천만원어치, 2천만원어치 사놔서 서너 개만 단타 치지 나머지는 좀 중타로 가는데 아주 뭐 이거 장난이 아니에요. 이게 전방송 봤지만은 이 지수가 떨어지면 천하장사 아닌 이상은 버틸 수가 없습니다. 예, 단타들이야 상관없죠. 근데 중장기로 가는 그 주식은 아주 어렵습니다. 상당히 어려워요. 자, 오늘 정안타 하여튼간 중장기로 갔던 주식 다 빼냈어요. 다 뺐습니다. 한 60개 샀었는데 다 빼내고서 지금 동양에다가 그냥 몰빵 해놨어요. 예, 지금 2천만원이 정안타가 기본 본전입니다. 2천만원대가. 근데 지금 2천만원대가 완전히 무너졌어요. 예. 자, 정안타, 이게 지금 동양 주식 사고 있는데 좀 치고 올라갔으면 좋겠습니다. 아, 올라가야 되는데, 야, 못 올라갑니다. 못 올라가. 예. 쭉쭉 좀 치고 올라가서 좀 하늘 좀 봤으면 <laughs> 좋겠어요. 예. 매수량은 늘어났는데 좀 강한 매수세가 지금 없어요. 강한 매수세가 좀 치고 나가주는 막 돌파, 그냥 묻지마 돌파 그런 그 매수세가 좀 있어야 되는데, 아, 이거 뭐 쉽지가 않습니다. 지금 장이 워낙 안 좋으니까 강한 그 뭐가 있어야지만 치고 나가는데, 이거 보세요. 쭉 한 5%까지 올랐다가 또 보합까지 내려갑니다. 주식이. 아, 어렵습니다. 지금 단타도 쉽지가 않아요. 지금 그냥 쭉쭉 그냥 묻지마 매수세가 나서 그냥 묻지마로 다 그냥 10% 20%대 치고 올라가야지 이 급등주인데, 야, 우리 동양도 보면은 부직포, 마스크 부직포 만드는 자매회사가, 부직포, 마스크 부직포를 만드는 회사예요. 그래서 지금 뭐 좀 꿈틀꿈틀 거리고 있는데, 예, 지금 주식은 뭐 바닥 중에 바닥이에요. 진바닥입니다. 이 동양은. 그래프 보시면 완전히 바닥에서 뭐 그냥, 예, 이건 뭐 떨어질래야 떨어질 수가 없는 그런 바닥의 진바닥주인데, 여기서 이제 자회사가 마스크 만든다는 이제 요런 이제 내용이 나왔기 때문에 조금 매수세가 붙는 거예요. 매수세도 없는 주식인데. 자, 그래서 초반에는 정안타가 VI가 걸렸었어요. 이게 VI가 한번 한 9%대 걸렸다가 다시 곤두박질 치고 내려오는데, 야, 보합까지 내려갑니다. 이거 마이너스입니다. 마이너스. 아, 진짜 이거 진짜 뭐라 그러나 입술이 바짝바짝 마르죠. 반찬값 10만원 달라고 주식시장에 들어왔는데, 이건 뭐 코로나 때문에 그냥 주식시장이 붕괴가 돼서 어떻게 할 수가 없어요. 정안타도. 상한가 뭐 하루에 4개 5개 가면 뭐합니까? 안 됩니다. 안 돼. 야, 지금 이 동양이 매수세는 좀 들어온 건 같아요. 예, 주포가 들어오긴 들어왔는데 지금 간 보고 있는 것 같아요. 간. 예, 왜냐면은 이게 오른 것도 없기 때문에, 부직포 생산한다 그러기 때문에 지금 주포들이 간을 보고 있는 것 같은데, 이게 재수가 좋으면 이 동양이가 내일 아마 상한가 갈 수도 있어요. 예. 요런 게 이제 지금 처음이니까 이제 오늘 VI가 한번 걸렸고, 예, VI 걸려서 이제 테스트를 한번 해본 거예요. 한 9%까지 한번 쫙 올렸다가, 예, 9%까지 쫙 올렸다 또 거의 뭐 한 1, 2%대까지 또 쫙 뺐거든요. 예, 그렇기 때문에 지금 테스트하고 있는 것 같은데, 요게 진짜 주포가 왔다면은 오늘은 뭐 한 5%대, 그 정도. 그리고 내일 아마 상한가 가지 않을까, 이제. 왜냐면은 그 부직포 생산한다는 걸 이제 개미들이 잘 모르거든요. 그래서 그게 이제 부직포 생산한다고, 예, 좀 알려지기 시작하면 그때 주포들이 상한가 보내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오늘은 제가 볼 때는 뭐 크게 재미는 없을 것 같아요. 그 대신 뭐 플러스에서 마감은 하는데 100%, 많이는 안 올려줄 것도 같아요. 오늘은. 근데 내일이 기대됩니다. 내일 기대되고, 내일 상가면 내일 모레까지도 한 2, 3 가지 않을까. 왜냐면 지금 주포들은 이제 많이 올랐잖아요. 테마주들이 많이 올랐기 때문에 종목 찾기를 하는 거예요. 바닥에서. 그래서 바닥에서 한번 치고 올라가 줬으면 좋겠어요.
야, 한 1500대까지 하면 갔으면 좋겠다, 씨. <laughs> 왜냐면은 정안타가 몰빵을 했기 때문에. 정안타 옛날에 뭐 30만원씩 할 때는 상한가 많이 갔잖아요. 예, 그때는 이제 30만원씩 단타 치니까 부담이 없어요. 부담이 떨어지나 마나 뭐 큰 부담이 없습니다. 30% 해봤자 뭐 10% 떨어지면 3만원뿐이 더해요. <laughs> 그래서 상한가를 많이 먹었습니다. 이 대담해야 돼, 대담해야 돼. 근데 정안타가 이렇게 했는데 뭐 1600, 1700 뭐 이렇게 이제 단타 치면은 부담이 많이 가죠. 이게 부담이 많이 갑니다. 이게 벌써 뭐 한 10% 떨어지면 뭐 160, 200만원대 막 되니까 만만치가 않아요. 단타 치기가. 그래서 단타는 소액으로 쳐야 돼. 소액으로. 그래야지 뭐 부담이 없기 때문에 상한가도 뭐 한 방, 두 방도 갈 수 있는 거예요. 근데 이 큰 금액에 가면 쫄기 때문에, 예, 와, 이거 보세요. 뭐 그냥 와, 엄청나게 매도합니다. 엄청나게 매도. 야, 이거 뭐 마이너스는 내리 찢은 다음에 내일 올리냐 어떻게 되려나. 야, 와, 대단하네, 대단해. 막 흔들는 것 같아, 흔드는 것 같아. 지금 이제 2시 반입니다. 아, 오늘 정안타 아주 개박살 납니다. 한 100만원 손해보는 것 같아요, 오늘 하루. 아, 안 됩니다, 이거. 이래갖고서. 단타는 만만치가 않아요. 단타에서 돈 벌기가 쉽지 않습니다. 단타 쳐서 저쪽에 오늘 시릭소년도 80만원 잃고 있고, 또 이게 동양매직도 단타로 들어왔는데, 상한가가 나해서 들어왔는데, 또 한 30만원 잃고 있습니다. 아, 이게 단타는 아주 그냥 애간장이 그냥 바짝바짝 말라요. 예. 한번 쭉 올렸으면 좋겠습니다. 이 동양이는 아주 그냥 그래프로 봐서는 정안타가 아주 상당히 좋아하는 그래프고, 이런 그래프에서 상한가가 나올 확률이 상당히 높아요. 매수세만 보려면 워낙 바닥주에다가 코로나 관련주, 부직포 생산 그러한 그 메리트가 있기 때문에 주포가 충분히 상한가 올릴 수 있어요. 이연상도 갈 수 있고요. 이런 주식들이. 예. 상당히 그래프적으로는 상한가 갈 수 있는 냄새가 나는 그런 주식이에요. 요게 지금 현재 그래요. 정안타가 볼 때는 그럽니다. 근데 그걸 얼만큼 참아내느냐, 흔들릴 때 얼만큼 참아내느냐, 그게 문제인 것 같아요.
오늘 한 5%, 6%대에 주포가 좀 마감해줬으면 좋겠고, 내일 그냥 상한가로 갔으면 좋겠는데 그렇게 되려나 모르겠어요. 지금 이제 한 2시 반입니다. 2시 반인데 한번 지켜보죠 뭐. 어차피 떨어져 봤자 뭐 지가 어디까지 떨어질 겁니까? 그래프상으로는 완전히 뭐 상패 분위기예요. 상패 분위기. 초상집 분위기입니다. <laughs> 웬만한 개미들은 다 떨어져 나간 거죠. 이게 1년 동안 이게 주식이 이렇게 빠지니 어느 누가 버티겠습니까? 어느 누 개미가. 요럴 때 호재가 하나 나오면 치고 올라갑니다. 치고 올라가. 아주 무자비하게 치고 올라가는데, 자, 오늘 동양이가 VI가 하나 걸렸기 때문에 냄새는 나요. 지금 주포가 지금 들어오긴 들어왔어요. 주포가 들어와서 지금 간을 보고 있는 거예요. 요게 맛있나 맛없나 이렇게 소금도 치면서 고추장도 좀 넣고 마늘도 다져 넣고 해서 지금 간을 탁 비율을 맞추고 있어요. 이제 냄비 올려놓고 끓이기만 하면 됩니다. 펄펄 끓이면 막 냄비 뚜껑이 벌떡벌떡 개미들이 막 달려드는 거죠. 뚜껑 속으로. 불나방 모으려고 지금 이렇게 꿈틀꿈틀, 예, 꿈틀꿈틀 거리고 VI 한번 걸렸기 때문에 일단 개미들은 지금 관심을 갖고 있는 거예요, 지금. 자, 근데 주포가 여기서 오늘 한 5, 6%에서 싹 끌어올려서 매집을 좀 해줬으면 좋겠어요. VI 걸렸을 때 살짝 맛을 본 거고, 이제 여기서 한 5, 6%로 먹으면서 매집을 좀 해줘야 돼요. 내리면 안 됩니다. 그래서 내리면 안 돼요. 올려서 5, 6% 올려서 마감시켜 줘야지 내일 상한가 기류가 있는 거예요. 오늘 내리면 안 됩니다. 그럼 주포 다 빠져나간 거예요. 잠깐 그냥 올렸다가 끝내는 거니까 제발 오네가이시마스, 제발 좀 올려서 주포가 매집 제대로 좀 하고 저가에 매집하고 내일 한번 치고 올려줬으면 좋겠어요. 부직포가 있어요. 부직포 테마가 지금 아주 좋은 테마입니다. 지금. 아, 부직포 테마가 있기 때문에 한번 쫙 올려줬으면 좋겠는데, 아, 참 쉽지가 않네요. 쉽지가 않습니다.
장이 안 좋으니까는 뭐 어떻게 할 수가 없어요. 장타 칠 수도 없고. 아, 장타 쳤던 거 다 팔았지만은 다른 데서 이제 정안타 캡짝캡짝 거리면서 단타 좀 치다가, 거의 뭐 2002본전이니까는 뭐, 예, 한 350만원 이런 거예요, 지금. 350, 한 400만원 돈. 정안타 지금 많이 났습니다. 400만원 돈. 단타 치다가. 장타는 안 되니까, 장이 안 좋아서. 그래서 정안타가 항상 하는 말이 단타는 이길 수가 없어요. 죽음입니다, 죽음. 근데 내가 그 죽음의 길로 가고 있어요. 정안타가. 단타를 이렇게 고액으로 치면 안 되는데 아주 그냥 깡으로 지금 치고 있습니다. 지금 한 350, 400만원 돈 이러니까 열이 받아갖고 스팀이 나서 그냥 자포자기 상태. <laughs> 와, 진짜. 아, 쉽지 않아요, 주식 진짜. 다 날립니다, 이러다가. 아이고, 제발 좀 치고 나갔으면 좋겠는데 뜸을 엄청 들입니다, 오늘. 아이씨, 좀 치고 올라가라 좀. 아, 참. 쫙 올라가라 시원하게. 어? 굴뚝 버전 있잖아, 굴뚝 버전. 쫙 그냥 올라가는 거지, 굴뚝. 굴뚝 버전 있잖아, 일자로 그냥 쭉 올라가는 거. 어? 아, 좀 그렇게 한번 매수세 좀 강력하게 한번 치고 나갔으면 좋겠다, 야. 아.